Promise that you'll catch me. Promise that you'll catch me. Promise that you'll catch me.
안녕하십니까, Dr. DIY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그 자동차 배터리 교체 영상입니다. 어, 그 전 영상에서 제가 배터리 충전 복원기 영상을 어, 한 십, 약 십일 개월 정도가량 모니터링 하면서 어, 올린 적이 있는데요. 배터리가 지금 이제 육 년쯤 경과를 하니까 어, 특별한 일이 없어도 그 월요일 아침에 방전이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해서 어, 이제 교체를 하게 됐습니다. 배터리를 쓰시다가 보면 교체를 해야 될 시기가 오는데, 배처, 배터리 교체 시기는 보통 이제 한 삼 년 정도 지나면 삼 년이나 오 년 사이에서 많이들 교체를 하시는데, 어, 사용하는 방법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게 뭐 특별히 라이트를 켜놓다가, 켜놓는다든가 하는 방전 상황이 아닌데도 자연적으로 방전이 자주 일어나게 되면 배터리 교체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주행거리가 길지 않고 블랙박스를 상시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배터리한테는 좀, 어, 좋지 않은 그 상황이 돼서 배터리 수명이 좀 빨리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육 년 정도 썼는데 이제 배터리를 교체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배터리 교체 시기가 오면, 어, 아마 방전이 돼서 시동이 안 걸려서 그 긴급 출동을 부르면은 아마 기사님이 배터리를 싣고 오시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이제 차종에 맞게 싣고 오는데, 그때 싣고 온 배터리를 교환을 하게 되면, 어, 배터리를 직접 구입해서 교환하는 것보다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어, 그럴 때가 오면 일단은 시동을 걸어서 뭐 하루 이틀 정도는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배터리가 뭐 한꺼번에 확 죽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인터넷으로 주문을 하셔가지고, 어, 인터넷에서 물건을 배송을 받고 그 다음에 교체를 직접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직접 교체를 못 하시는 분들은 배터리만 받아가지고 공임나라 같은 곳에 가서 교체를 하시면 공임만 내서 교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교체를 하셔도, 어, 긴급 출동 왔을 때 교체 받는 것보다는 훨씬 싸게 배터리를 교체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저는, 어, 배터리가 지금 현재 구십짜리가 껴 있는데 인터넷에 들어가서, 어, 팔십짜리 배터리를 주문을 했고요. 인터넷에 여러 가지 배터리들이 있는데 뭐, 뭐 각자 뭐 특징들이 있는데, 어, 그거는 차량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요. 어, 중요한 거는 배터리는 현재 쓰고 있는 배터리를 반납을 하면 배터리를 좀 더 싸게 구매하실 수가 있고, 반납을 하지 않는 경우는, 어, 배터리 가격이 더 올라갑니다. 근데 굳이 배터리를 반납 안 하실 이유는 없겠죠. 집에서 뭐 폐 배터리를 쓰실 일은 없으니까 배터리 반납 조건으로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 배터리 가격이 현재 쓰는 배터리보다 용량이 작은 경우에는 추가 비용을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지금 현재 육십짜리를 썼는데 만약에 팔십짜리를 구매를 하면 이십 암페어 가량의 차이가 나게 되면, 어, 추가 비용을 내야 되는 점, 그 점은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제 보통 순정보다 업그레이드를 하시니까, 어, 한번 업그레이드를 하고 나시면은 계속 그 용량으로 하실 경우에는 추가 비용이 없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인터넷으로 내 차에 맞는 약간 높은 배터리를 이제 주문을 하시면 되겠고, 그때 요즘은 공구를 다 무료로 대여를 해주니까 공구 대여를 꼭 선택을 해서 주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지금 구십짜리가 껴 있어서 팔십짜리 배터리를 주문을 했는데 공구 대여 서비스를 신청을 해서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스패너하고 렌치, 장갑까지 같이 이렇게 포함이 돼서 왔습니다. 자, 이제 배터리를 한번 교환을 해 보겠습니다. 배터리 교환은, 어, 차량 매뉴얼에 보시면, 어, 마이너스 극부터 탈거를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합선 쇼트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쪽에 오른쪽에 마이너스 부분을 먼저 탈거를 하게 되어 있고요. 마이너스든 플러스든 안전을 위해서 탈거한 단자는 차체에 닿지 않도록 이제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아, 그 전에 하나 빠뜨렸네요. 배터리 선택하실 때 여기, 어, 지금 거꾸로 되어 있는데 팔십 엘 알로 되어 있거든요. 이 엘알은 무슨 뜻이냐면 이게 left right 영어 약자인데, 이렇게 배터리가 장착된 방향으로 장착된 방향으로 봤을 때, 앞쪽에서 봤을 때 플러스 단자가 왼쪽에 있으면 L이고요. 여기도 L로 써있죠 지금. 플러스 단자가 오른쪽에 있는 차들이 있습니다. 그런 차들은 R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 차가 L인지 R인지를 보시고, 어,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 차량에 원래 장착된 배터리보다 너무 큰 거를 장착하시면 밑에 받침이 사이즈가 작아 가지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소나타는 원래 육십짜리였는데 지금 팔십짜리까지는 문제없이 들어가고요. 지금 아이티원 배터리는 이게 구십짜리지만 사이즈가 팔십짜리로 나와서 안으로 쏙 들어갔고, 일반적인 배터리는 와이에프 소나타 같은 경우는 팔십까지만 안쪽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약간 큰 경우에는, 어, 장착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어, 그 사이즈를 보고 너무 큰 거를 주문하지 않도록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시 배터리 탈거를 하는데, 탈거는 마이너스 쪽 먼저 탈거를 하시고, 어, 단자들이 차체에 닿지 않도록, 특히 플러스 단자가 차체에 닿지 않도록 뭐 장갑을 씌우시거나 이런 방법을 통해서, 어, 탈거를 하고, 그 다음에 장착을 할 때는 플러스부터 장착을 합니다. 탈거를 할 때는 마이너스부터 탈거를 하고요. 장착을 할 때는 플러스부터 탈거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천 년대 후반부터 나온 차들은 이 마이너스 쪽에 배터리 센서가 달려 있습니다. 배터리 센서가, 어, 발전기에서 오는 그 전기를 충분히 이제 배터리가 충전이 돼 있으면, 어, 센서가 이, 이쪽으로 더 이상 전기를 보내지 않아도 된다라고 이제 발전기에 신호를 보내서 발전기가 그 필요 없을 때 가동하지 않도록 연비 향상을 위해서 이렇게 센서를 달아놨는데, 이 배터리 센서가 배터리를 교환하고 나서 리셋을 해야 되는 배터리들이 있습니다. 아, 그런 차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차는 찾아봤는데 매뉴얼상에 마이너스 단자, 이제 배터리 교체하고 나서, 어, 센서를 리셋하라는 특별한 문구가 없었기 때문에 제 차는 그냥 탈거하고 장착을 하면 되겠고요. 차종별로 매뉴얼을 보시면은 매뉴얼에 리셋하는 방법이 나와 있을 겁니다. 일반적으로는 탈거를 하고 시간이 어느 정도 경과하면 자동으로 리셋이 되는데, 차종에 따라서는, 어, 매뉴얼에 나와 있는 방법대로 배터리를 리셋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배터리 센서 리셋 방법은 각자 가지고 계신 차의 매뉴얼을 참고를 하셔가지고, 어, 그 센서를 리셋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저는 이제 카메라를 고정을 시키고 마이너스 단자부터 탈거를 해서 배터리를 빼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지금 배터리 커버가 장착되어 있는데, 소나타 같은 경우는, 어, 출고 때 이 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었고요. 아마 요즘 차들이 거의 다 이 지금 커버가 있는 것 같은데, 이 커버는, 어, 현대차에서 원가 절감을 안 한 걸로 봐서는 분명히 효과가 좀 있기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 차에 이렇게 배터리 커버가 없는 경우에는 현대자동차 부품 대리점 가시면 이 배터리 사이즈별로 이 커버를 팔거든요. 그래서 커버를, 어, 하나 좀 사셔가지고 교체할 때 씌워 놓으면 겨울철에 배터리를 보호하는데, 어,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저는 이제 탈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배터리를, 어, 자리에 지금 집어넣고요. 배터리가 배송될 때 여기 지금 전에 흘러나오지 말라고 테이프가 붙어져 있는데, 요 지금 구멍을, 가스가 빠져나오는 가스 구멍을 테이프를 띄워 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플러스를 제가 왼쪽에 달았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플러스 쪽 먼저 연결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교체가 완료됐습니다. 어, 시간은 뭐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제가 이 배터리를 팔십짜리를 구매를 했는데 약 오만 원, 배송비 포함해서 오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반납 조건으로, 폐배터리 반납 조건으로 해서 배송비 포함 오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같은, 아, 제 거는 원래 거가 용량이 조금 컸기 때문에 추가 비용은 없이 됐고요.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여 비용도, 공구 대여 비용도 무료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교환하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긴급 출동해서 그때 가게 되면 아마 대략 십만 원, 플러스 마이너스 십만 원 그 정도 교환을 하실 거니까 거의 뭐 반값에 교체를 하실 수가 있고, 어, 일반 카센터로 가도 어, 요 오만 원보다는 훨씬 비싸게 교체를 하셔야 되니까 직접 교체가 어려우신 분들은 배터리만 받아서 공임나라에 방문을 하셔가지고 공임만 주고 교환을 하셔도 긴급출동이나 일반 카센터보다는 더 저렴하게 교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은 간단하게 배터리를 직접 인터넷으로 구매해서 교체하는 방법을, 어, 공유를 드렸습니다. 예, 또 앞으로도 계속 그 차량 관리 시리즈를 올릴 예정이니까, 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